철염진단이 뭐야? 아, 철구 연보성.
아, 이 새끼는 뭐 전화번호 주는 게 아니라 카카오톡 아이디를 줘. 빨리 빨리 빨리. 아니 저 전윤종이랑 할 바에 안 나갑니다. 저 불러준 사람 많아요. 여러분들 여기서 뭐 조일장이랑 나가라, 뭐 씨발놈들아, 뭐 말도 안 되는 김윤환이랑 나가라. 안 나갑니다. 그럴 바에. 저 지금 불러주는 사람 많아요. 제가 지금 이제 방송 전에
아, 나 이거 너무 웃긴 것 같아. 나 철구님, 나 이거 너무 웃겨. 이거 한 다음에 하는 거.
그냥 기다려 키읔 위험한 조부석 김성훈이.
이거 왜 하는 거야?
아 씨발 홍보 이 새끼는
아, 나 이거, 아, 나 이거 너무 웃긴 것 같아, 진짜. 어, 어, 또 내, 아, 내가 방송 본다고 또 채팅 치네, 사람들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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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다들 귀엽냐? 아, 진짜 호감이네, 진짜 다들. 아,
공수 한번 딱 닦아줘. 어? 정우 잠시만. 정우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다. 그래 그래. 아이고 날 불러주는 사람이 너무 많네. 정우 한번 볼까? 어, 몇 새끼 왔노? 그래 한번 이력서 한번 읊어봐라. 야 정우 어디 갔어? 정우 매니저야?
아, 나 철구님 나랑 뭔가 스- 스타일이 좀 비슷한 것 같아. 아, 뭔가 재밌어, 보면.
정우야 매력 어필 한번 해봐라. 매력 어필.
나랑 좀 비슷해.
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나를 원하고 있는데 일단 매력 어필 한번 해봐.
상남자 스타일.
자 빨리 말해봐. 정우야 매력 어필 해봐라. 응 호락호락하지 않아.
철구형 이님 동영상 별풍선 이천 개
자 여러분들
아하, 뭐야 이거?
감사합니다. 고라고라 고라지.
동영상에 왜 쏜 거야?
해봐. 매력 어필 한번 해봐. 아 왜 안 해?
아, 아니, 조꾸씨
뭐야? 오, 뭐야? 이천 개 쌌는데? 철구님이?
지금 티어가 어떻게 되시죠?
조커 아니야, 조커?
조커 아닌가요?
쪼코 에이스 나한테?
잠깐만.
가만히 있어? 나가. 너 안 뽑아. 나가. 나가.
저기요, 제가 나가는 게 아니고 잠시만요.
나가 이 새끼야. 너 안 뽑아. 새끼가 어느 안전이라고. 나 지금 우리 팀 들어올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.
잠시만요. 제가 나가는 게 아니고 당신 나가세요.
나가. 나가.
여기 문 열고, 여기 문 열고 당신이 나가세요.
빨리 나가 개새끼야. 나가. 나가. 너 안 뽑아. 새끼가
이천 개 개이득이네. 매새끼.
말을 씹어?
당신이 나, 당신이 나가세요.
나가라고!
당신이.
이 새끼 뭐하는 거야?
제가 나가는 게 아니고 당신이 나가세요.
나가. 너 안 뽑아.
당신이 이 문으로.
새끼가 뭐라고요?
네?
너가 나가. 너가 나가.
당신이 나가세요.
나가라고!
당신이.
너가 나가.
제가 나가는 게 아니고 당신이 나가세요.
너가 먼저 나가 이 새끼야. 그럼 내가 나갈 테니까.
당신이 이 문으로.
뭐라고요?
네?
너가 나가. 너가 먼저 나가.
당신이 나가세요.
그럼 내가 나갈게.
당신이.
너가 나가.
제가 나가는 게 아니고 당신이 아, 당신이 이 문으로.
너가 먼저 나가 이 새끼야. 그럼 내가 나갈 테니까.
아, 이,
서로 원하는 것 같네 이거. 잠시만요 이정호 씨. 서로 안 나가는 거 보니까 서로 원하시는 것 같은데요? 제 말이 뭐 틀렸나요?
에.
우리 보니까 지금 서로 원하는 것 같은데 우리 타협 좀 한번 찾아볼까요?
아, 저도 어느 정도 관심은 있습니다. 관심이 있는데 메리트가 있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.
잠시만요 이정호 씨. 서로 안 나가는 거 보니까 서로 원하시는 것 같은데요?
한번 어필 좀 한번 해보세요.
제 말이 뭐 틀렸나요? 우리 한번 타협 좀 찾아볼까요?
아, 저도 어느 정도 관심은 있습니다.
원하는 것 같은데 우리 타협 좀 한번 찾아볼까요?
관심이 있는데 메리트가 있는지 좀.
관심은 있는데 메리트가 있는지. <laughs> 목이 반쯤.
그만 봐야겠다. 자꾸 내 얘기 나오네. 내가 그만 봐야지 내 얘기가 안, 노, 안 나오겠지?